유정아, 일로 와봐.
손님은 왜 안 타냐고.
응, 엄마 기다리고 있어. 유정아, 우리 오늘 어디 가죠?
꽃 보러.
무슨 꽃 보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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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장미꽃.
장미꽃? 벚꽃 보러 가요. 와!
나 꽃 좋아하는데.
유정이 꽃 좋아하지?
응.
됐다. 아, 뺐다. 어. 으쌰, 엄마가 하나 더 빼볼게. 가자. 가자. 유정아, 휴게소 왔어요. 내려요.
안아주세요.
졌어 또.
이거, 이걸,
뭐 먹을 건데? 그거 오대?
어.
이거? 진해 도착! 왜 안 해?
진해 도착.
우리 뭐 보러 왔어요?
어, 어. 음, 도, 벚꽃.
와, 너무 예쁘다.
우리도 저기 가보자.
날씨 너무 좋아. 저기 앞에 유정아, 저기 기차.
어디?
저기 왼쪽 앞에.
괜찮아? 일로 와.
진짜 예쁘다. 와, 유정아, 토끼야 저거는.
이구도.
와, 이제 때 나온다.
여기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을 수가 없다. 유정아, 이모도 솜사탕 한번 먹어도 돼? 오천 원짜리 솜사탕.
이모가 엄청 뺏어 먹는다.
어, 벚꽃이 여기 앉았어.
유정이 떨어쳐서 울지 말고.
맛있는 거 사주셨네, 우리 유정이. 이게 왜 이래, 이거? <laughs> 분리됐어. 됐어.
점점 찌그러지고 있어. <laughs>
있을 것 같아.
나 순두부구이 안 좋아하는데.
그래?
나, 나 물만 좋아하는데.
그래?
앉아.
안 먹고 싶어? 왜? 유정아, 이거 한번 먹어봐.
유정아, 아까 이
밥이 엄청 질어. 어떻게 다 먹냐? 어떻게 힘들다. 양 되게 많다.
발라줬어. 유정아, 이모부랑 있자. 음.
그러니까 아까 저기서부터 걸어오는데 이제 신호가 왔는데
저 아이스크림 어떡할 거야?
정신력으로 버티고 자.
차에 타자마자 오 초 만에 잠들었다 진짜. 아이스크림 손에 쥐고 잠듦.
갖고 올까? 형 그게 더 그런다니까? 아니 그거를 해줄 수는 있는데.
커플 장바구니. <laughs> 비닐봉지를 사지 않겠습니다.
그래갖고 내가 거기서 진짜 똑같이 그거
이거 다섯 개 일단 사고 하나만 살짝 해보고 하나?
아니 이게 와우.
아홉 개. 이건 하나만 살게.
어? 이야, 야.
꽉 차네, 차네, 아깝다.
오렌지. 오렌지.
깨. 깨깨깨깨깨깨. 내가 뜯는 방법이 있어. 사월달 콜랩박스가 도착해서 오빠랑 같이 열어볼 거야.
음.
택배는 이렇게 뜯으면 돼. <laughs> 오픈하니까 이렇게 편지가, 간단한 편지가 들어있네요. 음. 위에 있는 대로 꺼낸다.
응. 하나씩 꺼내봐.
오빠가 까볼래? 그 다음 거. 이게 뭐야? 이즈 엔트리 스팟 세이버스 파우더 워시? 일단 제가 먼저 뽑은 거는 이거예요. 그 각질 제거하는 약산성 클렌저네. 오빠 이렇게 피부 거칠거칠하다고 안 했어?
짠.
그건 뭔가요?
로레알 파리 루즈 시그니처.
음, 로레알 파리. 로레알 립 틴트네. 립 틴트 다섯 가지 컬러를 보내주셨어요. 자세히 안 나와.
네.
카메라 꽂아가지고.
네.
하나 사야겠어, 카메라. 어, 빌리프 제품이 들어있어요. 시카밤 크림. 빌리프 스트레스 슈터 시카밤 크림. 스트레스 가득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산뜻한 빌리프 시카밤 크림이래요. 이 빌리프 신제품인가봐요. 시카밤 크림. 오빠 한번 발라볼래? <laughs> 냄새나?
아, 몰라.
향 좋아?
나 이거 처음 보니까. 오, 흘러 조심해.
안 흘러.
안 흐르는 거야?
어? 되게 맛있는 냄새 나는데? 오, 이렇게 팁은 이렇게 생겼는데 완전 색깔이 초강력해요. 그 다음에 뽑은 거는 미스트다. 시오리스 타임 이즈 러닝 아웃 미스트. 토너, 미스트, 세럼이 하나로 합쳐진 미스트래요. 오일이 같이 들어있어가지고 이렇게 섞어서 쓰면은 되는 제품이에요. 레몬향?
응.
음, 되게 상큼한 향이 나. 이제 다 깠대요.
네. 다.
상당히 색깔이 쨍한 색깔이 많이 들어있다, 그지?
응.
나는 내가 다 좋아하는 색이야. 나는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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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거 좋아하잖아.
나는 요런 거 좋아. 약간 오렌지 레드? 이런 거? 어, 요게 좀 내 스타일이다. 한번 발라볼까?
이거 서연이가 좋아하잖아.
어, 근데 오빠 생각보다 되게 투명하게 발색된다?
응.
나는 되게 되게 매트할 것 같다고 생각했거든. 이거 딱 보고서. 근데 생각보다 투명하게 발색돼요. 약간 투명한 느낌이 있어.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이거 일일구 번 색상. 예쁘다. 거기다 진열해주세요.
네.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미안, 미안합니다. 그 다음 나온 거는 이거 발에 붙이는 거다. 몽블리 굿나잇 발바닥 패치. 이거 자몽 오일. 요거는 라벤더 솔트. 이거 오늘 해볼까?
온종일 피로에 지친 발을 개운하고 상쾌하게.
여섯 시간 이상 부착해놓고 떼어내면 된대.
음.
어, 오빠 땀 많이 나는데 땀 흡수 효과가 있대.
어?
이거 힐링, 힐링버드다.
핸드크림!
나 힐링버드 너무 좋아.
핸드크림.
힐링버드 프렌치 퍼퓸 핸드크림이 나왔어요. 근데 사실 핸드크림은 저보다 오빠가 더 잘 발라요. 한번 발라봐. 향이 어떤가? 향이 어때?
오.
어?
향 되게 좋은데?
뭐야 오빠? 핸드크림 하나가 아니었네?
이. 오하하하.
뭐야? <laughs> 핸드크림이 다섯 가지였어.
어, 향 좋다.
그거는 니스 오렌지 향. 오, 괜찮은데?
음.
힐링버드 핸드크림 다섯 개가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는 요거 더 페이스샵 인크레더블 파운데이션 글로우. 파운데이션이다.
파운데이션이면은 벅벅벅벅벅벅 하는 건가?
해볼래?
아니.
애프리콧 베이지 색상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그 다음은 요게 들어있어. 필리밀리 V컷 파운데이션 브러쉬 기획 세트. V커팅 브러쉬로 얼굴 윤곽에 따라 섬세한 무결점 커버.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브러쉬 클렌저가 이렇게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이걸로 요걸 바르는 거야.
아.
브러쉬로.
오.
되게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약간 이렇게 신기하게 생겼어요. 부드럽지?
음.
이걸로 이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촉촉촉 해가지고 촉촉촉촉 하는 거야.
아, 이게 벅벅벅벅벅벅 이게 아니고?
퍽퍽퍽이 아니고 촉촉촉촉.
응, 촉촉촉.
이거 어?
어, 슈렉팩.
이거는 이미 잘 쓰고 있는 건데? 아, 오빠 내가 쓰는 거는 원래 그 단지에 들어있는 거는 씻어내는 팩인데 이거는 뜯어내는 거네. 이 기존의 슈렉팩 진짜 잘 쓰고 있는데 이게 피지 그 빼내는데 진짜 좋아. 그 다음 그리고 되게 많이 들어있다.
음. 어, 계속 나와.
어?
뭐 엄청 나왔는데? 어, 똑같은 거 아니야?
뭐야?
아까 똑같은 거다.
계속 한 개씩 그냥 안 보고 뽑다 보니까 아까 나왔던 요거 더 페이스샵 파운데이션 요거는 애프리콧 베이지 색상이고 요거는 퓨어 베이지 색상, 이렇게 색상 두 개가 들어있어요. 이거는 뜯지 말고 이렇게 놔야겠다. 그 다음에 요거 이거는 뭐냐? 세럼이네.
아비브 루미너스 세럼 멜팅 비타
세럼. 음, 나 에센스도 없었는데 잘 됐다.
세럼.
여기 좀 까봐. 어, 우와. 우와, 여기 안에 뭐 들어있어.
음, 뭐야? 뭐 알갱이 같이 있네?
응. 여기 안에 알갱이 같은 게 신기하다. 다음은 브이디엘 제품이 나왔어요. 브이디엘 boosting fixer, eye balm boosting fixer, 그 속눈썹 픽서, 속눈썹 픽서랑 요거는 펜 라이너 두 개 들어있어요. 이렇게 붓펜으로 돼 있는 라이너예요. 조금 흔들어가지고. 오, 색깔, 색깔 마음에 들어. 저는 완전 블랙보다 이런 브라운 색상을 좋아해가지고. 오빠 한번 그려볼래? 한번 그려볼래?
뭘 어떻게 그려?
아이라인. <laughs> 됐어. 잘 안 지워져, 이거 한번 하면.
근데
이거 만져봐. 방금 그린 건데 안 지워져. 진짜 안 지워지지?
음, 뭐야, 왜 이렇게 안 지져?
아, 찔묻히지 마. 매니큐어. 이 더 페이스샵 네일이 들어있어요. 요거는 칵테일 레시피. 요거는 코지 루지 쿠션. 핑크 장미를 두른 케이크. 이름이 왜 이래? 핑크 장미를 두른 케이크. 이거 예쁘다. 오빠 세 개 중에 한 개 발라볼래?
어?
한번 발라볼래? 난 못 발라. 저는 젤네일을 해가지고 오빠 손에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와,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이건 되게 진하다. 이거는 반짝이야. 세 가지 색상을 발라봤어.
이렇게 하는 거야?
음. 그 다음은 sun stick. 요거 비오템 거다. 비오템 유브이 슈프림 moisturizing sun protect stick. 요거 비오템 sun stick이 들어있어요.
음, 선크림?
열어볼까? Sun stick.
어, 아, 선 스틱.
Sun stick은 이제 이렇게 직접 바르는 거.
이게 하는 거? 어, 어.
오, 에스피에프 피에스, 피에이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다.
오, 오빠
오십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
이거 한번 열어볼까? 요렇게 들어있어. 무향인가?
음, 무향인데? 냄새 안 나는데?
음, 음. 어때 느낌이? 뽀송해져? 뽀송까지는 아니, 아니어도 기름은 안 지는 것 같아.
어, 그 정도는 아닌데, 어, 막 이게 쭉 미끄러지진 않아.
음.
그 전에 막 이렇게 쭉쭉 미끄러졌거든? 기름처럼.
이제 마지막이다. 마지막은 요거 브이디엘 엑스퍼트 컬러 프라이머 모 아이즈 오리지널 아이 프라이머네. 원래 예전에 브이디엘 아이 프라이머 썼을 때 이게 아니었는데 바뀌었나? 디자인이?
이렇게 아이 프라이머 들어있어요.
얘도 여기야? 눈?
요거는 여기 눈두덩이에다가 화장하기 전에 조금 바르고 그 위에다가 화장하면 오래가.
음.
이게 아무것도 안 바르고 하는 것보다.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총 스물여덟 개가 들어있던 사월 콜랩박스 언박싱을 해봤습니다. <laughs> 이렇게 발색까지 해보고 그러면 안녕.
안녕.